바이블 허니랜드. 얘들아, 저기 어린아이가 노예로 팔려가고 있어. 대체 무슨 일일까?
까까. 저 아이는 야곱의 아들 요셉이라는 아이야.
뭐라고? 야곱의 아들 요셉이라고? 대체 무슨 일인데 요셉이 노예로 팔려가는 거야?
까까. 내는 봤지, 내는 봤지롱. 요셉이를 누가 팔았을까? 과연 누가 팔았을까? 궁금하지? 궁금하지? 까까. 나는 알지롱, 나는 알지롱.
야, 야, 빨리 말해! 빨리 말해! 궁금해 죽겠다. 궁금해 죽겠어.
알겠어, 알겠어. 야곱의 아들은 아주 많았어. 무려 열두 명이나 됐지. 하지만 야곱은 한 명만 예뻐했어. 그게 바로 요셉이었지. 요셉이는 형들이 보기에는 얄밉기 그지없었어. 까.
아버지, 아버지, 형들이 밭에서 열심히 일하는 줄 알았더니 그늘 밑에서 자고 있지 뭐예요?
아이고, 그랬구나. 우리 요셉이. 형들한테 도시락 가져다 주느라 고생했다. 자, 이것 봐라. 우리 요셉이 입을 새로운 옷이란다. 예쁘지? <laughs> 내가 옷감에 직접 예쁘게 수도 놓았단다.
와, 아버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정말 감사해요. 역시 아버지가 최고.
<laughs> 요셉아! <laughs>
아버지. <laughs>
참, 참나. 누구는 하루 종일 땡볕에서 일을 하고 돌아왔는데 아버지는 내다보시지도 않는구나. 그러게요. 우리는 아들들 아닌가? 맨날 요셉이만 예뻐하시고 정말 서운해요. 요셉, 내가 아주 두고 보고 있겠어.
형들, 형들, 저 오늘도 꿈을 꿨어요. 이번엔 해와 달과 열한 개의 별이 저를 둘러싸더니 저에게 절을 했어요.
뭐? 너 저번에는 우리가 모아둔 밀집단들이 네가 모아둔 밀집단에게 꾸벅하고 절을 했다더니 이번엔 해와 달과 열한 개의 별이냐? 그 말은 우리 열한 명의 형들이 너에게 절을 한다는 거야? 뭐야? 이게 진짜 봐주려고 했더니 너 이리 와! 네가 아주 맞아야 정신을 차리지! 그만해! 형제들끼리 이게 무슨 짓이야? 아침부터 이게 무슨 소란이야? 르우벤, 너는 첫째가 되어서 아우들 관리도 못하는 거냐? 얼른 다 밭으로 가거라! 어서! 아이고, 우리 막내 요셉이 어디에 다친 곳은 없느냐? 아, 진짜 요셉 그것을 어떻게 하면 좋지? 어떻게 하긴. 아버지가 저렇게 요셉을 싸고 도는데 우리는 요셉 털끝 하나라도 못 건드릴걸? <laughs> 아니, 어떻게 할지는 지켜보라고.
형들, 맛있는 도시락이었습니다. 형들, 밥 먹고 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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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아버지, 아버지, 요셉이가, 요셉이가 사나운 짐승에게 물려 죽었어요. 뭐, 뭐라고? 아니, 아니, 이게 무슨 일이냐? 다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요셉아, 안 돼, 안 돼! 요셉아!
사실은 형들이 범인이었어. 형들이 구덩이를 파놓고 요셉을 빠뜨린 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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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저를 꺼내주세요.
노예 상인에게 팔아버렸던 거야.
안 돼요, 형. 저를 팔아넘기지 마세요. 제발요, 제발. 형, 형, 형. 제발요, 제발. 형, 형, 형.
어, 야곱의 아들들이 자신들의 동생인 요셉을 노예 상인에게 팔아넘겼다고? 아무리 얄미워도 그렇지. 아...
음, 요셉이 너무 걱정돼. 우리 요셉이 팔려간 쪽으로 따라가 보자. 서두르자, 어서.
하나님, 저를 구해주세요. 하나님.